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자, 임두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댓글 다셨어요. 자, 아무튼 댓글 다시고서 굉장히 오래 기다리셨죠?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댓글이 많았어요. 이해하시고요. 이제 제가 영상 제작합니다. 자, 수풀림자 같은 경우는 나무목이 두 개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요즘 계속 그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나무목에 갈고리가 있어야 되느냐 없어야 되느냐, 왜 갈고리를 달아서 썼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 제가 다 답변 드렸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하면서 또 설명드릴게요. 우선 쓰는 거 잘 보시고요. 여기는 갈고리 안 다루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요 밑으로 들어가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커집니다. 살짝 커져요, 왼쪽에 비해서. 같게 쓰셔도 되는데 살짝 작고 크게 쓰시는 게 훨씬 더 좋다. 자, 이렇게 가운데 설정을 해 놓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일 대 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여기는 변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점으로 처리했지만은 또 나무목이 똑같은 형태가 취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는 어, 파임을 좀 약간 약하게 했어요. 왜? 그리고 아니 삐침을, 그 다음에 여기 파임을 강하게 해줬죠. 이거와 이쪽이 약해졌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태세가 비슷하다. 자, 여기, 여기 길고 이렇게 짧죠. 자, 그러면은 어떤 형태를 취하나 봅시다. 여기가 짧고 길어지죠. 점은 이 안에서 끝난다고 말씀드렸어요. 나무목자가 독립적으로 있을 때는 길어지겠죠, 양쪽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점이 요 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 길이를 어떻게 재냐? 이것만큼만 그으시면 돼요. 여기서. 그렇죠? 요게 거의 대동소이하게 그으시면 돼요. 살짝 커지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설정을 해보세요. 조금만 올라가게, 조금만 내려오게. 아래 위 각도를 같게 하신다. 자, 이제 옛날 그런 그 문헌에 나와 있고 옛날 사람들이 썼던 글씨체를 기본으로 보면은 여기는 갈고리를 안 했고 이쪽 부분은 갈고리를 한 형태가 나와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 자형이 우리가 이제 정자라고 그러죠. 이걸 해서라고 그러는데 글씨를 빨리빨리 쓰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행서라는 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획이 연결되는, 획이 이렇게 연결되는 과정에서 갈고리를 달렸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요거 쓰고 나서 이제 우리 행서 쓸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갈고리가 한쪽은 달아놨더라. 그리고 꼭 이게 무슨 활자체에 이게 없으니까 틀린 거냐 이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런 형태도 있다. 그러니까 이건 또 그 글씨를 가지고 예술화 했을 때 그런 아름다움까지도 이 안에서 추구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연결되나 보겠습니다. 이 형태를 가지고 우리가 행서를 써볼게요. 두 개가 나와도 어차피 여기 갈고리가 안 달려 있어도 <laughs> 움직이게 되면 갈고리가 저절로 달린다. 어떤 형태인가 이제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음, 한쪽은 순서를 좀 바꿔 볼게요. 자, 이렇게 먼저 내립니다. 제가 그냥 아주 평범한 방법으로 아, 따라 쓰시기 좋게 설명드릴게요. 여기서부터 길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돼 한 번에 어디로 올라가냐면 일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내려왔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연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이 과정에서 나오는 거라고 이해하시면은, 아, 그래서 이런 걸 여기서 이렇게 썼구나, 그냥 그 정도로 이해하시는 이 방법이 없어요. 다 옛날부터 그렇게 썼는데 어떻게. 예. 그러니까 나는 그게 싫어 그러면 안 쓰셔도 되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아, 두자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그 티비에 보면 가끔 그런 거 나오죠. 어, 이 한자어, 곧 우리 말의 어휘죠. 명사형 단어 이런 거 할 때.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천시 뭐 모이지 않습니다, 뭐 이런 거 할 때, 그러면 뭐 그랬던 얘기 있잖아요. 우천시가 어느 도시에 있는, 어느 도에 있는 시냐. 뭐 또 어느 모임에서는 중식을 제공합니다. 뭐 그랬더니 뭐 전화를 해서 우리 아이는 왜 한식을 주지 중식을 줬냐, 중국 음식을 주냐, 뭐 기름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우습게 얘기처럼 나오는 얘기지만은 이게 이제 현실이라는 얘기. 그렇죠. 좀 어떻게 보면 좀 재밌죠. 우리 글인데, 예, 이게 한자어를 또 무슨 뭐 중국 거다 이렇게 막 강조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 본인만 안 하면 되는데, 에이, 쓸데없는 소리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음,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 언어입니다. 자, 이 자는 아, 쓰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렇죠? 예. 자, 중심부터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중심 잡았어요. 그러면 점을 자, 중심에서 살짝 이렇게 밑에다 해도 되고 살짝 나와도 돼요. 여기 살짝 나와, 여기가 좀 빠져나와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 간격 맞춰서, 여기 간격 보이시죠? 간격 맞춰서 이렇게 좀 길게 그으세요. 이렇게 길게. 자, 그랬을 때 중심에서 살짝 옆으로 옮겨 와서 이런, 이 정도로 쓰시면은 거의 뭐 맞는 중심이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 어떤 법칙이 들어가냐면 열 십자를 쓸 때 정 가운데가 아닌 살짝 오른쪽에서 비껴서 써야지 중심이 맞는다고 어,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 법칙을 그대로 적용한 겁니다. 자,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어쩔 수 없이 이름이 세 개로 딱 정해져 있어요. 아무개야 부르죠. 근데 쓸 때는 한글로도 쓰고 또 한자 이름을 가지고 있잖아요. 거기에 또 크레딧 카드, 여권 만들 때 영문으로 알파벳으로 또 이름을 또 기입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 이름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내 이름을 그래서 이렇게 잘 쓰는 법을 배워서 활용해서 쓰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행서로 쓰겠습니다. 행서 조금 멋있어지죠? 예, 좀 그냥 자유롭게 쓸게요. 이렇게. 자, 기본 법칙은 똑같은데 이거 그냥 쭉 뺐어요. 더 길, 이만큼 더 길게 내려와도 돼요. 아니면 멈춰도 이렇게 멈추셔도 됩니다. 여기서 점 찍고 힘 빼고 점 찍고 힘 빼고 다시 힘 줬다 힘 빼고 그거만 연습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환자. 아, 이 환자도 이게 보면은 쓰기가 참 활자에 있는 대로 활자체로 보면 <laughs> 참 쓰기 어려워요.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이 우리 그 글씨 채널에서는 활자체로 된 거를 우리가 육필로 쓸 때, 우리가 펜으로 쓸 때 쓰기 좋은 방법을 제시해 드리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자를 뭐 시험 보는데 그래서 틀렸어, 이런 거 얘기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쓰는 거 보겠습니다. 살짝 이것도 모양 바꿔 드릴게요. 제가 순서를 이렇게 썼다고 왜 점 두 개 안 찍고 이렇게 쓰냐, 또 보시고서 또 예리하게 또 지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자, 쓰는 거는 조금 달리 해도 된다. 네. 그거 따지신 분도 계셨어. <laughs> 내가 아주 머리가 그냥 지지, 지진한 줄 알았어요. 자, 요거보다 커집니다. 이렇게 요, 요 안으로 들어오게 쓰세요. 자, 이, 이제 여기서 문제가, 이 부분에서 문제가 돼요.
이렇게 테두리 해놓고 두 개 한 다음에 떨어져서 큰 대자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쓰기가 너무 어렵더라. 이거 쓸 때마다 이거 어떻게 써야 돼 막, 그쵸? 네. 제가 요령을 일러 드릴게요. 여기서는 이 세로획을 좀 길게 그으시면 돼. 이렇게. 그러면 요 점까지 나왔어요. 이게 이 선으로 여기까지는 내려가서 쓰셔야 된다는 얘기야. 두 개 이렇게 내려보세요. 가운데 여길 막아버려요 그냥. 그리고 여기다가 이만큼 와서 큰 대자를 이렇게 쓰세요. 아이고. 이런 모양으로 쓰셔도 돼요. 이거 좀 더 강조해 볼까요? 이렇게 더 예쁘게. 예. 그런데 여기를 제가 그 자를 못 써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한번 얘기를 할게요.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 떨어뜨려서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엉성해요. 그죠? 그냥 차라리 이렇게 이런 형태가, 이런 자형으로 썼던 근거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안심하고 쓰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설정을 이렇게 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 하니까 좀 자형이 좀 어떨 땐 예쁘게 안 나와서 속상해요. 예, 이해하시고요. 자, 점을 원칙은 이렇게 해서 두 개 찍고 나서 삐침하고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많이 복잡해지고 잘못하면 설정을 잘못해서 어려울 수가 있다. 그래서 점 찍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럼 행서로 갔을 때는 획이 막 그 생략이 되고 이어지고 이러는데 그건 뭐라고 얘기할 건데요. 자, 그리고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형이 커집니다. 이거는. 예. 다음 획이 시작할 때 위치가 이렇게 올라와요. 얘는 두 칸만 쓰시면 돼요. 여기까지 왔죠? 자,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길게. 안 맞고서 한 번에 다 하셔도 돼요. 그런데 맞고 하시는 게 훨씬 더 쓰시기가 좋으실 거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냥 이런 방식으로 쓰세요. 이거 가지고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제 행서를 쓸 때 그러면 이건 한 칸, 얘는 두 칸 쓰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자형도 물론 더 제가 멋있게 써드리면 좋은데 방법에 집중하세요. 방법. 아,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어차피 쓰시는 거는 그 본인들이 쓰실 거 아니에요. 예, 환자 이름 들어가신 분들, 두자 이름 들어가신 분들, 또 임씨들, 이런 분들이 쓰시는 거니까 쓰시는 분들이 다시 한번 재해석하셔도 괜찮다. 자, 여기서는 자, 이제 불화자가 어떻게 바뀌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와 힘을 빼요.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것도 틀렸다고 그럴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획이 연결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자, 따라 하셨죠? 네. 여기서 연결돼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형태로 갈 거예요. 여기서 끊습니다. 여기서 연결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자형은 좀 더 간격을 더 붙여 쓰시거나 뭐 넓혀 쓰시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각자 좀 연구해 보세요. 그러니까 모양이 아이, 조금 아이, 좀 별로 안 예쁘게 되긴 했어요. <laughs> 좀 안 예쁘게 되긴, 아니 제 눈에 그렇단 얘기예요. 이런 방식에 의해서 어, 연결해서 쓰여진다. 길이 이렇게 이어진다. 아, 이거 좀 섭섭하니까 다른 형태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똑같아요. 이렇게 쿡 찍어서 이렇게 힘 빼서 자, 이렇게 왔어요. 다른 형태가 이렇게 됐죠. 여기서 연결된다 그랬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아예 그냥 다 생략을 했어요. 이렇게 일로 타고 올라가죠. 여기서 이렇게도 써요. 안 올라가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 안에서 이런 형태로 쓰는 방법도 있으니까는 방법이 자형이 변한 이렇게 생략이 되고 복잡하고 어려운 거를 간편하게 자꾸 이렇게 그 쉬운 쪽으로 이렇게 옮아갑니다. 예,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